패딩! 여러분, 패딩! 너무 영어 같아, 그쵸? 너무 영어 같아. 근데 이게 콩글리시예요, 여러분. 음. 근데 이유가 있는 콩글리시거든요. 우리 pad, P A D. 우리 여성 생리대도 pad라고 하거든요. 그런 것들이 이 두 겹을 겹쳐가지고 이렇게 누빈 거잖아요, 여러분. 누벼가지고 안에 뭔가 솜이나 털이나 이런 거를 넣은 거. 패드라고 하잖아요, 그거를. 그 옷이, 우리 패딩이 그렇게 만들어져서 우리가 패딩이라고 부르게 된 건데 사실 pad에 ing가 붙었죠. 우리 현재 분사예요. ing 붙으면. 그래서 패드를 하는이에요. 패딩을 하는. 그렇게 그 누빔을 만드는. 근데 걔가 누빔을 만드는 애가 아니죠, 여러분. 누빔을 당한 애예요. 어, 그렇기 때문에 padded, padded. 그래서 padded jacket 이 원래 명칭이었는데 여러분, 패딩이 좀 입으면 어때요? 되게 부어요. 맞죠? Puff. 이렇게 puff라고 하거든요. 우리 cream puff 들어본 적 있으세요? 우리 한국어로 슈크림. 그게 빵에 그냥 터질 듯이 크림을 넣는 거잖아요. 그래서 we call it cream puff. 그리고 우리 얼굴이 부었을 때 어, swollen도 쓰지만 puffy를 쓰거든요. puffy, y를 붙여서. 그래서 우리 이거 패딩도 부어 있고 이렇게 빵빵한 옷이잖아요. 그래서 they call it a puffer. Puffer jacket 이라고도 하는데 일상생활에서 그냥 puffer이라고 하면은 패딩을 칭하는 말이 됩니다. 그래서 패딩은 콩글리시고 padded jacket 좀 딱딱한 느낌. 일상 속에서 puffer이라고 많이 해요. Puffer jacket, puffer. 근데 여러분, 여기서 다음 장 잠깐 보시면 이런 일상생활 용품들 있죠. 뭐 suitcase, 캐리어는 콩글리시다, suitcase라고 해야 된다. 뭐 패딩은 콩글리시다, puffer, padded jacket이라고 해야 된다. 이럴 때 꿀팁은 영어로 된 온라인 쇼핑몰에 들어가 보는 거예요. 실제로 이런 사람들이 이 물건을 뭐라고 부르는지. 그래서 그런데 물건을 검색해 보거나 카테고리 이름을 보면 여러분이 확 와닿게 일상생활 용어를 배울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아마존이나 이런 데 좀 가끔 기웃기웃 해보세요, 여러분. <laughs>
<laughs> Nice padding.
Wow. Padding. Padding is a Konglish word.
<laughs>
Do you know what it is in English? Puffer jacket. So this is literally called super puff.
One size fits all.
I think I'll get it.
Okay, that'll be two thousand.